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칠백이십사 점 일팔 포인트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를 보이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천육백육십오억 순매도, 기관은 삼천이백칠십이억 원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코스닥 또한 팔백사십육 점 오일 포인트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개인과 외국인의 순매도에서 하락 마감했는데요. 외국인은 육십팔억 순매도, 기관은 사백십육억 순매수하였습니다. 이십이일 날, 어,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또 미국 연준 위원들의 금리 인하 신중론 등의 영향을 받으면서 관망 심리가 유입되고 또 어제, 에, 반등한 또 차익 매물도 출회가 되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육십삼 점 삼공 원 영 점 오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 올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 앞두고 연준 위원들의 금리 인하 신중 영향이 부각되면서, 어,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흐름이 좋았습니다. 하반기 수출 중심의 성장 기대감과 valuation 프리미엄 지속 전망 소식에 제이투케이바이오, 네이처셀, 에이블씨엔씨, 한국화장품 제조, 아이패밀리씨 등 화장품 관련 종목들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어, 네이처셀, 에이블씨엔씨, 한국화장품 제조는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었습니다. 어, 화장품 업종이 하반기 수출 중심의 성장 가도를 달릴 것이며 또 매출 기대치 상향과 valuation 프리미엄도 지속될 것이라고 한 증권사 보고서가 언급하는 모습입니다. 하반기 실적 성장을 이끌 부분이 단연 수출인데 중국, 홍콩을 제외한 비중국 수출액 비중이 어, 작년 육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했는데 올해 사월 누계가 육십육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미 넘었습니다. 특히 미국향 기초 화장품 수출액이 고성장하고 있고 아마존닷컴에서 스킨케어 이 카테고리 내에서도 한국 인디 브랜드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중국 채널도 회복 방향이라고 설명하면서, 어, 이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흐름이 좋았습니다.
또 아울러 또 한국 화장품 산업의 구조적 성장축이 달라졌다고 언급하면서 가성비 아이템이 카테고리를 점령해가고 인디 브랜드 간 경쟁 심화와 함께 신규 진입자가 증가하고 있는데, 아, 이는 곧 오디엠, 제조자 개발 생산 기업의 수혜가 지속되는 근거가 된다고 설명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산업 전반의 스-, 에, 성장 사이클을 감안할 때 안정적인 저valuation 종목보다는 영업 레버리지가 높은 종목이 더욱 돋보이는, 어, 시점이라고 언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가상화폐 두나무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좋았는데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에 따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가격이 급등하면서 우리기술투자, 갤럭시아 머니트리, 감성코퍼레이션, 메커스, 하나투자증권 등 가상화폐 두나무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아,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승인을 받을 수 있다는 낙관론 속에, 어, 가장 이 비트코인 가격이 칠만 달러 선을 돌파를 했고 이더리움, 이더리움도 급등을 했습니다. 현재 오후 네 시 비트코인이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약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칠천백, 칠천천, 칠만 천백구십 달러 선에서 거래 중이고, 아, 이더리움은 이십사 시간 대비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또 빗썸과 업비트에서 이 빗썸에서는 구천칠백삼십만 원에 이 그 비트코인 거래가 되고 있고, 어, 아, 빗썸과 업비트에서는 이 비트코인 가격은 삼, 구천칠백삼십만 원 선에서 이더리움은 한 오백만 원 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오늘 이십삼 일 미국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에 관해 결정을 발표할 예정인데, 예, 그간 승인 가능성이 높지 않은 것으로 관측됐지만 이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이티에프 분석가가 이 에릭 발추나스와 동료 제임스 이 세이바르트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확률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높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면서 간만에 이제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괜찮았습니다. 우주항공산업, 누리호 인공위성, 우주 관련, 우주항공 관련 종목들도 움직임이 괜찮았는데요. 우주항공청 개청 기대감과 위성 파이프라인 산업 성장 전망 소식에 쎄트렉아이, 인텔리안테크, 한양디지텍, 컨텍, 한글과 컴퓨터 등 우주상공, 우주항공 관련 종목들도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어, 오늘 이제 오월 이십칠일 날 한국판 나사인 우주항공청 이 개청을 앞두고 있는데, 우주항공청의 탄생으로 우주개발 사업의 중장기 지속성과 연속성, 전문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되고요. 아울러 단기와 중기적으로 위성 파이프라인이 산업 성장을 주도할 것이라고 언급하는 모습이고요. 위성 발사 수요 증대에 따라 차세대 발사체와 소형 발사체 등 이 발사체 수요가 동, 동반 증가하면서 관련 산업들의 가속도가 아, 붙는 그림이 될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아, 위성 분야에서 이제 한화시스템, 항공, 한국항공우주, 쎄트렉아이 등 그리고 발사체 쪽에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또 글로벌 기업과 협력 속에 성장 기대되는 인텔리안테크, 그리고 컨텍에 대한 관심이 좀 유효하다고 언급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위성과 발사체 중에서는 이 공개된 파이프라인 규모상 위성 분야를 상대적으로 선호하고 올해 이노스페이스 등 다수의 신규 기업도 아이피오가 예정되어 있는 만큼 우주 섹터의 확대는 또 올해도 지속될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도체 관련 종목들의 일부 종목들이 오늘 또 반등이 있었는데요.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을 하고 반도체 수출 호조 지속 소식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티씨, 하나마이크론, 넥스트칩, 디아이, 자람테크놀로지 등 일부 반도체 관련 종목들의 어, 반등이 있었습니다. 어, 지, 어, 간밤에 이제 뉴욕 증시가 엔비디아 실적 기대와 어, 연준의 신중론 속에 혼조세 마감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 점 일오 퍼센트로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인텔, 아이엠디, 마이크론, 엔비디아 등 이 상승을 했었고요. 특히 이제 이십이일 날 이제 새벽, 우리나라 시간 내일 새벽이겠죠. 장 마감하고, 아, 이십이일이니까 이제 현지 시간으로 이십이일이니까 아, 목요일 정도 되겠네요. 그럼 이십이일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투자은행들이 엔비디아의 목표가를 상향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 이 바클레이즈는 이 목표가를 기존 팔백오십 달러에서 천백 달러로 상향, 스티펠은 구백십 달러에서 천팔십오 달러, 베어드는 천오십 달러에서 천이백 달러로 각각 상향을 했고, 월가에서 기술주 분석 대가로 불리는 댄 나일스 스토리 펀드 설립자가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기업으로 탈바꿈하는 과정에서 급등하고 있지만 오 년 주가 수익 비율이 퍼, 퍼인데요. 주가 수익률 이 퍼가 오 년 퍼가 평균값보다 약 십오 퍼센트 낮은 수준이라면서 이번 주 실적 발표 이후 더 오를 것이라고 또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우리나라 수출액이 일월 일일과 이달 일일과 이십일일에 잠정치가 삼백이십칠억 달러로 전년 동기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이 조업일수 고려 일평균 수출액이 십칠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월간 수출액도 작년 시월부터 지난달까지 칠 개월 연속 증가세라고 합니다. 이 반도체 수출이 사십오 점 오 퍼센트 늘면서 전체적인 증가세를 이끌었다고 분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도체가 사십오 점 오, 선박이 백오십오 점 팔 퍼센트 수출이 가장 많이 증가했고, 이 반도체 수출액이 또 월간 기준으로는 지난달까지 육 개월째 두 자릿수가 넘는 증가율을 기록을 했습니다. 피씨비, 에프피씨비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이 분기부터는 실적 회복 전망과 에이아이 관련 사업 가시화 기대감 소식에 이녹스 첨단 소재, 이수페타시스, 삼성전기, 태성, 심텍 등 피씨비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 에이아이 관련한 반도체 장비 기업의 주가 상승 이후에 피씨비 업종에 관심이 이동되고 있는데, 아, 올해 이 분기부터 하반기 실적 회복과 또 에이아이 관련한 사업의 가시화가 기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주요 분야별 투자 포인트로는 이 반도체 패키지, 피씨비 관련 기업 실적이 일 분기를 올해, 예, 일 분기 저점으로 이 분기는 개선, 삼 분기는 성장으로 전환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연성 피씨비는 하반기 성수기 진입, 어, 애플이 이제 아이폰, 어, 십육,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갤럭시 링과 또 valuation 매력도가 부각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또한 생성형 에이아이에 관련한 투자 확대로 초다층 피씨비, 엠엘비 이런 수요 증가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반도체 패키지에서 에이아이에 관련한 또 유리, 예, 글라스, 어, 유리기판의 이슈도 지속적으로 늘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부가 비대면 진료 본격 제도화 추진에 비대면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이, 원격 진료와 비대면 관련 종목들의 테마가 상승을 했었는데요. 어, 인성정보, 블루엠텍, 비트컴퓨터, 인피니, 인피니트 헬스케어, 유비케어 등 원격 진료 관련 종목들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 정부가 디지털 심화 시대에 발맞춰서 비대면 진료 제도화를 본격 추진할 예정인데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이날 비대면 진료 제도화 등을 포함한 새로운 디지털 질서 정립 추진계획 국무회의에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이번 추진계획이 이제 디지털 권리정전의 철학과 오 대 원칙을 토대로 디지털 심화 시대 해결할 오십이 개의 쟁점을 해소하기 위한 이십 대 정책 과정을 담았다고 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이제 이십 대 정책 과정 중 국민 관심사가 크거나 파급성, 시급성이 높은 정책 과제 여덟 개는 핵심 과제로 지정해서 가시적 성과 창출을 위해 집중 관리한다는 계획인데, 이 중에 비대면 진료의 안정적 시행이 포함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국민건강증진에 기여하기 위해서 비대면 진료를 본격 제도화한다는 계획으로 의료법 개정을 통해 비대면 진료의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규제 특례를 받은 디지털 혁신기술과 서비스의 비대면 진료 연계를 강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테슬라 등 주요 전기차 업체 주가 약세를 보이고 또 에코프로머티, 블록딜 여파 등의 이 이차전지와 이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등 에코프로 그룹주를 비롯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자비스, 동화기업, 신성 에스티, 엘엔에프 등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어, 지난밤에 증시가, 미국 증시가 혼조세 마감했는데 이 테슬라가 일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 중국산 전기차뿐만 아니라 중국산 배터리의 관세도 대폭 인상한다는 소식에 이제 주가가 전기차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리비안도 하락, 니오도 이 하락을 했고, 이 주, 어, 조 바이든 이 미국 대통령이 이제 중국산 전기차에 백 퍼센트의 관세 폭탄을 퍼붓는 것은 물론 중국산 배터리에 대한 관세도 기존이 칠 점 오 퍼센트였는데요. 이십오 퍼센트로 인상했고, 이에 시장에서는 미국 전기차 업체의 비용 증가로 이어질 것으로 우려하는 모습입니다.
중국 토종 전기차 트리오 가운데 한 곳인 니오토가 십 점 칠팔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 월가 기대치를 밑도는 일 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급락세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삼십육억 달러로 시장 전망치가 삼십칠억 달러에 미달을 했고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도 영 점 일이 달러에 크게 못 미치는 영 점 영팔 달러에 그쳤습니다. 또 이 에코프로머티 이 대 주주 블록딜 소식도 부담으로 작용했는데 에코프로머티의 이 대 주주인 블루, 블루런 벤처스 비알브이가 지난 십칠 일 보호예수가 해제된 지분 일부를 시간외 대량 매매 블록딜 방식으로 매각했는데요. 이 비알브이는 전일 장 마감 후 블록딜 방식으로 일억 오천만 달러, 약 이천사십사억 규모의 동사 지분을 매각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요. 주당 매각 가격이 전일 종가 십만 삼천 원 대비 구 점 칠 퍼센트의 할인율이 적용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 분기 실적 부진과 피크 아웃 우려에 엔터테인먼트와 음원 음반 관련 종목들도 하락을 했습니다. 어, 와이지지 엔터테인먼트, 하이브, 판타지오, 제이와이피엔티 등 엔터, 음원, 음반 관련 종목도 하락을 했는데, 예, 국내 상위 네 곳의 엔터사들이 올 일 분기 영업이익 총합이 오백육십육억 원으로, 어, 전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 감소를 했고, 각 엔터사들의 영업이익이 하이브가 십이 퍼센트, 제이와이피엔터가 이십 퍼센트, 에스엠이 십오 퍼센트, 와이지가 팔 퍼센트 줄었고, 증권가에서는 주요 아티스트의 공백기, 음반 매출 역성장에 어, 실적이 주춤한 것이 주가 하락의 가장 큰 요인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또 한편 하이브와 이 오도 간 갈등의 파장이 엔터업계 전반으로 확대되고 있고, 하이브를 비롯한 사 대 엔터사 주가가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고, 이 벤처캐피탈, 이, 이 브이씨 창투사 투자는 얼어붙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